전자담배 궐련형, 액상형별 장단점 비교 및 일반 담배 궐련형와의 비교. 일. 궐련형 전자담배 장점 실제 담배와 유사한 타격감과 흡입감을 제공. 기존 흡연자들에게 적합합니다. 타르와 유해 물질이 적게 발생. 일반 담배보다 건강에 덜 해로움. 담배재와 꽁초가 발생하지 않아 뒤처리가 깔끔합니다. 단점 초기 비용이 높음. 전용 기기 구매, 유지 비용 높음. 예열 시간이 필요, 사용 후 청소 필요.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일반 담배와 비교해 큰 차이는 없으나 밝혀진 발암물질은 적음. 이. 액상형 전자담배 장점 다양한 맛과 향 선택 가능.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 가능. 타르가 없고 유해 물질이 적어 건강에 덜 해로울 수 있음. 냄새가 거의 없고 주변 사람들에게 악취 피해가 덜함. 초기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고 유지 비용이 저렴합니다. 단점 기기 관리가 필요. 액상 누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음. 높은 진입 장벽이 보급 폐후 코일과 액상 선택 유지 보수과 초기 비용이 부담될 수 있음. 액상 개봉 후 맛과 향이 변질될 우려. 삼. 일반 담배인 궐련, 연초와의 비교. 건강 측면 일반 담배는 타르와 다양한 유해물질을 포함 궐련형 및 액상형 전자담배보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궐련형 전자담배도 여전히 발암물질을 포함 완벽하게 안전하지는 않으나 상대적으로 낮은 대안으로 볼 수 있음. 편의성 일반 담배는 별도의 기기나 관리가 필요 없지만 재와 꽁초가 발생하여 청결하지 않습니다. 반면 전자담배는 기기 관리가 필요하지만 재와 꽁초가 없어 청결합니다. 비용 일반 담배는 지속적인 구매 비용이 발생. 궐련형 전자담배는 초기 비용 전용기기 구매, 전용 스틱 구매, 전용액 구매 이 들어가고 유지 비용도 적지 않음. 액상형 전자담배는 초기 비용이 낮고 유지 비용이 저렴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궐련형 전자담배와 액상형 전자담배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며 일반 담배와 비교했을 때 건강과 편의성 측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사용자의 취향과 필요에 따라 적절한 선택이 필요합니다.